여러분, 제가 한번 어떤 초등학생이, 아주 꼬맹이 어린 초등학생이 쓴 동시, 짧은 동시를 하나 봤어요. 학교에서 이제 5월달 가정의 달이라고 해가지고 가족을 주제로 이제 동시를 써갖고 와라. 이렇게 학교에서 숙제를 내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생이 동시를 썼는데 제목이 뭐냐면요, 우리 집은 동물원이었어요. 우리 집은 동물원. 그러니까 이 학생이 자기 가족을 떠올리면서 이제 가족들이 어떤 동물들을 닮았는지를 이제 가지고 이제 동시를 쓴 거예요. 그거 짧은 거 하나 한번 잠깐 읽어드려 볼게요. 학생이 쓴 겁니다. 우리 엄마는 나비 같다. 나비처럼 이쁘니까. 우리 언니는 토끼 같다. 깡충깡충 잘 뛰니까. 나는 새 같다. 노래를 꾀꼬리처럼 잘하니까. 우리 아빠는 개 같다. 나랑 잘 놀아주니까. 참고로 저희 딸들이 쓴 거 절대 아닙니다. 다행히도 저희 딸들은 아직까지는 아빠를 개같이 보는 것 같지는 않아요. 다행히도. 아닌가요? 아빠가 하는 설교 소리가 개 짖는 소리처럼 들릴지도 모르겠는데, 여튼간에 어떤 초등학생이 가족을 떠올리면서 쓴 동시라고 해요. 가족을 동물이랑 비교하면서 썼는데, 엄마는 이쁘니까 나비 같고, 언니는 토끼처럼 잘 뛰니까 토끼 같고, 자기는 노래를 잘해서 꾀꼬리같이 잘해서 새 같다는 거예요. 근데 아빠는 뭐 같다고요? 개 같다고요. 왜요? 잘 놀아주니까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제 조금 느낌이 그래서 그렇지 내용을 보면 좋은 말이에요. 아빠를 굉장히 칭찬해주고 좋다고 얘기해준 거잖아요. 자기 아빠는 자기랑 잘 놀아준다는 거잖아요. 남의 아빠들은 뭐 피곤하다고 바쁘다고 귀찮다고 안 놀아줄 수도 있는데 자기 아빠는 자기랑 잘 놀아주니까 개 같다는 거예요. 하필 근데 비교되는 동물이 개여서 좀 그랬던 거죠. 그런데 여튼간에 아빠는 개 같다. 잘 놀아주는 개 같은 아빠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 동시를 우연찮게 보면서 뭐 피식 웃음이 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야, 이거 참 묵상하면서 깊이 생각해볼 얘기다 싶었어요. 보면 일종의 직업병 같기도 해요. 목사로 살아서 그런가 몰라도 그냥 말 한마디나 글 한 줄도 그냥 넘어가지지는 않더라고요. 아빠는 개 같다. 그래, 아빠는 개 같지. 그래, 개 같아야지. 개 같은 아빠가 돼야지. 뭐 이런 약간 좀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거듭 얘기 드리지만 분명 이거 칭찬의 말입니다. 헷갈리실 것 같아서 자꾸 개 같다 개 같다 해가지고 잘 놀아줘서 개 같다고 한 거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보면요, 그러니까 아빠로서 또는 엄마로서, 이렇게 부모로서 내 자식들한테 나름 잘한다고 하는데 정말 그렇죠. 내 청춘을 바쳐서 내 인생을 바쳐서 그래도 내 자식을 위해서 부모로서 희생하고 헌신을 한다고 하는데 때로는 형편이 어려워서 능력이 안 돼서 가진 게 많지 않아서 더 잘 챙겨주고 더 맛난 거 비싼 거 못 먹이고 못 입혀주고 더 많은 걸 누릴 수 있게 해주지는 못한 그런 부모일 수도 있지만, 나름 그래도 내 청춘과 인생을 다 바쳐서 평생을 다 바쳐서 내 아들, 딸을 위해서 아빠로서 엄마로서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산다고 사는데, 그래서 때로는 정말 가뭄에 콩나듯 하는 칭찬과 인정일 수도 있지만 우리 아빠가 최고라고 우리 엄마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하는 그런 인정과 칭찬도 받기도 하는데, 왠지 모르게 때로는 부모로서 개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지 않으시냐는 거예요. 왜요? 너무 버거우거든요. 너무 너무 버거우니까 너무 힘들고 너무 지치는 순간들이 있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내가 내 자식들한테 꼬리를 흔들고 비위 맞춰주고 같이 놀아주고 챙겨줘야 될런지, 언제까지 개같이 살아야 될런지 하는 마음에 때로는 한탄과 한숨과 푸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자식들 학교 다 졸업시키고 자기들 그래도 커서 내 키워서 돈벌이하고 나름 그래도 밥벌이 하면서 밥 벌어 먹으면서 살고 시집장가 보내고, 그래서 이제 더는 자식들 이제 내가 신경 더는 안 써도 되겠다, 손 털어도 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도 정말로 그게 되시더냐라는 겁니다. 내 자식들 전혀 신경이지 안 쓰이고 걱정 하나도 안 되고 손도 안 가고, 그렇게 여러분 자식들한테 거리 두기가 되시더냐라는 거예요. 안 되신다는 거 알아요. 아무리 멋이 어쩌고 저째도요, 징그럽게 말 안 들어 처먹는 자식이고 학원에 사고치고 다니면서 부모 속 썩이는 자식이라고 해도요, 여하튼 누구 자식? 내 자식이지 않냐고요. 내 배 아파서 낳은 내 자식이고 세상에 둘도 없는 하나밖에 없는 내 자식인지라 내 자식들이 뭐 나이를 먹고 성인이 되고 자기들 인생 자기들 알아서 산다고 해도요, 부모 마음은 어때요? 항상 자식한테 가 있는 거죠. 자식 걱정하면서 사는 거잖아요. 무슨 일이 있으면 있어서 걱정이고 또 무슨 일이 없으면 없어서 걱정이고요. 여하튼 그렇게 자식을 향한 부모의 걱정은 정말 끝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부모는요 평생을 그래서 그냥 자식들의 개로 살 수밖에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표현이 좀 세서 그렇지만 사실 그렇지 않냐고요. 내 자식들한테 정말 나쁜 놈들, 못된 놈들 얼씬도 내 자식 주변에 얼씬도 못하게 하려고 내가 수시로 지저대면서 지키는 그런 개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부모지 않냐고요. 집 나간 주인 하루 종일 왼종일 기다리면서 우리 주인은 언제 오나 낑낑거리면서 기다리는 그 마음. 주인이 집에 돌아오면 아 너무 좋다고 막 꼬리를 흔들면서 신나게 반겨주는 그 마음. 하루 왼종일 일에 치이고 사람한테 치이고 돌아온 주인한테 그 마음 달래주려고 배 까고 비벼 쌓고 하는 그 개의 마음이 부모의 마음과 크게 다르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감히 부모 보고 완전 개 같다고 하는 겁니다. 개같이 사는 게 부모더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자꾸 부모 되신 여러분들한테 감히 개 같다 개 같다 해가지고. 근데 저도 두 딸의 아빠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제가 제 스스로한테 개 같다고 하는 거예요. 멍멍. 여튼간에 우리가 모두가 그런 것 같아요. 한번 그래도 끝까지 이해하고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일부러라도 자꾸 개 같다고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정말 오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를 혹시라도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시험 드시면 안 됩니다. 오늘 설교 끝까지 잘 들으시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저는 오늘 근데 이 얘기를 드리고 싶다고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도 개 같으세요. 네. 여러분 목사 이단 아닙니다. 감히 하나님한테 개 같다고 하는 그런 목사, 어떤 목사님은 하나님한테 까불지 말라고 했다는데 여태까지 <laughs> 아, 어떻게 감히 하나님한테 개 같다고 하냐고 충격받으시고 시험 들지 마시고 한번 끝까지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개 같으시다고요. 앞에서 제가 쭉 얘기 드렸어요. 개는요, 개라고 하는 동물은 보통 자기 식구들한테만 꼬리를 흔들어요. 물론 간혹 가다가 원체 붙임성이 좋아가지고 주인이고 뭐가 아무한테나 꼬리를 흔드는 그런 배은망덕한 개새끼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의 개들은 자기 식구, 자기 주인한테만 꼬리를 흔든다고요. 그리고 낯선 사람이, 모르는 처음 보는 사람이 집에 왔다? 그럼 무섭게 짖어댄다고. 너는 누구냐는 거예요. 우리 집 주인도 아닌데 어딜 들어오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식구 가족한테 충성과 사랑이 큰 동물이 이제 개라고 하는 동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감히 표현이 너무 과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하나님도 개 같으시다고요. 여러분, 당연한 얘기지만 목사가 설교 시간에 자기 생각, 뭐 자기가 어디서 깨달은 것 가지고 설교하면 설교 아닌 거죠. 당연히 어떤 얘기든 간에 모든 얘기의 근거는 성경 말씀이어야 설교인 거잖아요. 따라서 제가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는 게요, 다 성경 말씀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익히 잘 아시는 얘기이실 줄 알아요. 창세기 말씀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아브라함한테는 롯이라고 하는 조카가 있었다고 해요. 아브라함한테 동생, 하란이라고 하는 동생이 있었는데, 그 하란의, 그러니까 자기 동생 하란의 아들이 이제 롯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조카 롯한테는 아브라함이 큰아빠가 되는 거죠. 자기 아빠의 형이니까. 여튼 그랬는데 그 동생 하란이 이제 그만 먼저 죽게 돼요. 그래서 큰아빠인 아브라함이 그 동생의 아들인 롯, 자기 조카인 롯을 대신 아빠처럼 책임지고 돌봐주고 함께해주고 같이 살아주고 했던 겁니다. 여튼 가족으로서 부모로서의 책임을 온전히 아브라함이 조카 롯한테 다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조카 롯과 이제 아브라함이 헤어지게 됩니다.
조카 롯도 이제 나이가 좀 먹고 해서 이제 자기 식구들이 생기고 자기 직원들, 종들이 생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저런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아브라함의 식구들, 뭐 직원들, 종들이랑 롯의 식구들, 종들이랑 이제 자꾸 시비가 생기고 싸움이 붙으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조카 롯이 이제 따로 살게 됩니다. 독립을 하게 돼요. 그래서 떠난 데가 이제 소돔이라고 하는 땅이었어요. 그런데 말씀을 하나 보실게요. 창세기 14장 11절 12절입니다. 네 명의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라고 나옵니다. 조카 롯이 이사갔다고 하는 그 소돔 땅에 전쟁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소돔 땅으로 이사를 간 조카 롯도 포로로 이제 붙잡혀가게 됐다는 겁니다. 그랬더니요, 이어지는 14절에서 16절 보실게요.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요, 조카 소식을 듣고 불이 나게 사람을 모았습니다. 그것도 몇 명 모았대요? 318명. 아, 이 숫자 느낌 좋습니다. 318명. 쪽수에서 밀리면 안 됩니다. 싸움에서는 기선제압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니네 몇 명인데? 와, 우리 318명이다. 318명. 느낌 좋잖아요. 여튼간에 이 많은 그 군사들을 이끌고 자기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쳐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누가 우리 조카 건드렸냐고 다 나오라고 하면서 아주 그냥 깨부시고 있는 대로 작살을 내서요, 도로 조카 롯을 구해오고 조카 롯의 제사랑 뭐 돈 싹 다 도로 찾아와 줬다, 이런 얘기예요. 너무 멋있잖아요. 최고죠. 조카 롯한테 이 큰아빠 아브라함이 얼마나 든든했겠어요. 근데 여러분도 사실 그러시지 않겠어요? 마찬가지죠. 만약에 여러분도 여러분의 아들, 딸이 누구한테 머리끄댕이 잡혀가지고 직살나게 얻어 터졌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 아들, 딸이 뭐 따져봐도 정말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가서 누구한테 한 소리 듣고 왔다. 거기다 보니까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보니까 볼따구 뺨때기까지 맞고 왔다. 그래서 얼굴이 시뻘개져서 집에 들어왔다. 그럼 어떡하시겠어요? 우리 권사님들 가만 안 계셔버리죠. 그러면 어떤 년이냐고. 어떤 년이 우리 아들, 내가 다섯째 만에 낳은 우리 귀한 아들을, 나도 손 한 번 안 대본 내 아들을 어떤 년이냐고. 오늘 내가 이년 아직 다리몽댕이, 일단 머리끄댕이, 오늘은 나 권사 아니라고. 나 오늘 교회 권사. 나중에 천국 가면 하나님한테 한 소리 들어도 내가 이년 머리끄댕이 싹 다 뽑아놓고 가야 쓰겠다고. 그런 마음 들지 않으시겠어요? 그러셔야죠. 아니 당연히 그러셔. 말만 하시라니까요. 제가 늘 얘기해드리잖아요. 전화만 주시면 목사도 같이 출동합니다. 저도 가서 조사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싸울 때 유리하다니까. 저는 머리끄댕이를 잡히려도 잡을 데가 없어갖고 싸울 때 굉장히 유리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 불러주세요. 출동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딱 그런 거예요. 자기 조카 롯을 감히 누가 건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큰아빠 아브라함이 불같이 달려 들어갔다고요. 달려 쫓아갔다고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 조카 롯한테 큰아빠 아브라함은요, 일종의 개 같았던 거예요. 자기 식구 건들면 무섭게 짖어대는 개였다고요. 자기 식구 지키는 그런 개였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하고 든든한 존재였다는 거죠. 조카 롯한테 큰아빠 아브라함이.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도 내 자녀들한테, 내 가족들한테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부모로서 내가 내 자식을 어려서부터 커서 독립할 때까지, 아니 독립하고 나서도, 시집장가 가고 나서도 각자 자기들 인생 충분히 이제는 나이 먹고 알아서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부모로서 어때요? 항상 마음이 가 있고 때문에 늘 물질적으로든 마음적으로든 여튼간에 도와줄 수 있다면 도움의 손길을 항상 대기하고 있는 게 부모지 않냐고요. 자기 새끼들 봐달라고 맨날 전화 오잖아요. <laughs> 아브라함이요, 조카 롯이 독립을 하고 나서도 그렇게 살때리 알때리 챙겼던 거예요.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지 않냐고요. 부모로서 내 자식들한테. 그런데 여러분 보자고요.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가 주목하기를 원하는 건 사실 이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부모로서 내 자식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어떻게든 해주고 싶어 해요. 그런데 결국은 끝끝내 못 해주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끝끝내 내 자식이지만 부모로서 내가 도와주지 못하는 게 있고, 어떻게든 나서서 해결해주고 싶지만 그렇지 못하는 게 있단 말이죠. 진짜 내 심장을 꺼내서라도 내 자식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해주고 싶지만 결국에는 못 해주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뭔 얘기냐면요, 아브라함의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조카 롯이 아브라함한테 독립해가지고 소돔이라고 하는 땅에 가서 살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소돔 땅에서 전쟁이 나가지고 조카 롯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아브라함 사람 수백 명을 끌고 와서 도와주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 소돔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말씀 보실게요. 창세기 18장 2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하노라 라고 나옵니다. 소돔 땅에 사는 죄인들의 죄가, 그 죄악이 심히 무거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악 때문에, 그 죄 때문에 소돔 땅에 피해 입은 사람들의 외침이, 죄 때문에 고통받고 울부짖고 괴로워하는 영혼들의 외침이 너무 커가지고 하나님이 야, 이거 도저히 가만히 내비둘 수가 없겠다. 이거 뭔 일인지 내가 이것들을 한번 손봐주러 가야쓰럽다 라는 말씀을 아브라함한테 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소돔 땅에 아브라함의 조카 누가 살고 있었다고요? 롯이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또 아브라함의 발에 불똥이 발에 불똥이 떨어졌어요. 또 조카 롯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큰아빠지만 실제적으로는 아빠 역할과 책임을 맡고 있던 아브라함이 출동해야 되거든요. 걱정되는 거예요. 신경 쓰게 된 거죠, 또 아브라함이. 그래서 아브라함이요, 하나님한테 거의 사정하고 애원하다시피 부탁을 했어요. 말씀을 쭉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소돔 땅에 아무리 죄인이 많아도 의인이 50명 있다면 좀 용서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50명이 많으면 한 40명만 있어도, 의인이 30명만 있어도, 10명만 있어도 막 이러면서 하나님한테 거의 무슨 거래하고 경매하듯이 50에 40이요, 40에 30이요 막 이러면서 경매하듯이 그렇게 하나님께 애원하고 정말 사정을 했단 말이죠. 왜요? 소돔 땅에 조카 누구가 살고 있으니까? 롯이 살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한번 보자고요. 창세기 19장 24절 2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옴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어요? 멸하셨더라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끝끝내 결국은 소돔 땅을 심판하시고 벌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걸 보자는 겁니다. 내 새끼들이, 내 남편, 내 아내가 아무리 내가 뭐 내 가족들한테 화딱지가 나고 미워 죽겠고 승질이 나더라도 무슨 문제 때문에 내 가족이 내 새끼들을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눈물 짜고 있으면, 눈물 흘리고 있으면 부모로서 가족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모른 척할 수 있겠냐고요. 식상하게 잔소리하고 된통 한 소리 하면서도 어떻게든 부모로서 가족으로서 도와주고 나서주고 마음 졸이고 같이 애각하고 막아주려 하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부모라도 아무리 한 식구라도 결국에는 못 해주고 못 나서주고 못 도와주고 못 막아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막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소돔 땅에 전쟁이 났을 때는요, 아브라함이 자기 힘으로 그 아들 같은 조카 롯을 구해주고 살려주고 도와줬어요. 그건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소돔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는요, 아무리 하나님한테 사정을 하고 애원을 하고 부탁을 해도요, 하나님의 심판 자체를 아브라함이 막을 수는 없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살고 있던 그 소돔 땅의 심판을 결국은 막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보시자고요. 오늘 주신 말씀 29장 19절 다시 보실게요. 19장 29절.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라고 나옵니다. 보세요. 다시 얘기 드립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땅에 전쟁이 났을 때는 아브라함이 직접 소돔 땅에 있던 롯을 구해줬어요. 그런데 소돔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을 때는 아브라함이 직접 조카 롯을 빼오고 구해주고 도와주지 못했단 말이에요. 누가 구해주셨다고요? 하나님이 구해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부모로서 자식한테 분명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젖 먹이고 빨래 해주고 옷 사 입혀주고 먹여주고 학교 보내주고 뒷바라지 다 해서 시집장가 보내주고 결혼해서 애 낳으면 또 손주도 봐주고, 부모로서 그래도 나름 어려운 형편이든 뭐든 간에 해줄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죠. 미우나 고우나 내 자식 내 새끼 위해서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게 있다고요. 한평생 자식들한테 개같이 구르면서 무서운 세상 내 새끼들 개같이 지켜주면서 멍멍 짖어서 든든하게 항상 함께 해줄 수 있단 말이죠, 부모로서. 그러나 내 아들, 딸을, 내 남편, 내 아내를, 내 손주들을, 내 가족들을 하나님의 심판에서 건져줄 수 있는 건 오직 누구뿐이시라고요? 하나님뿐이시라고요. 부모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따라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감히 하나님도 개 같으시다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실 정확하게 따지자면요, 우리 집을, 우리 새끼들을, 우리 가족을 지켜주는 건, 책임져 주는 건 부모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누가 뭐래도 우리 가족을 지켜주시고 든든하게 책임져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결국 천국문 앞에서 심판하실 때 내 영혼, 우리 가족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 소돔 같은 지옥 불구덩이에서 건져내 주시고 천국 문턱 넘게 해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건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건 뭐 아무리 대단한 부모고 돈 많은 부모고 뭐 많은 것을 배웠고 많은 것을 가진 부모라고 해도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 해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집을, 우리 식구들을, 내 남편, 내 아내를, 내 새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무섭게 지져주시고 든든하게 지켜주시는 개 같으신 분이다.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을 감히 개 따위랑 비교하는 게 아니고요. 그만큼 우리 가족의 든든한 지원군이자 우리 가족을 책임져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얘기를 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제 설교 마무리하겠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집에서 음식을 먹고 이제 식구들끼리 이제 음식을 해서 식구들끼리 같이 밥을 해서 먹잖아요. 그런데 음식을 다 먹고 나서 제일 마지막으로 하는 게, 해야 되는 게 뭘까요? 그렇죠. 힌트 드릴 것도 없었네요. 제가 오늘 가지고 왔거든요. 우리가 집에서 음식 다 해먹고 나면은 이런 거 끼고, 고무장갑 끼고요. 고무장갑 끼고 수세미 챙겨서 퐁퐁 뿌려가지고요.
그릇 같은 거 빡빡 깨끗이 닦아야죠. 이걸 뭐라 해요? 설거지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좀 자세가 나오죠? 제가 안 해서 그렇지 하면 잘합니다. 안 해서 그렇지. <laughs> 저랑 같이 사는 한 살 위 누님이 집에서도 안 끼는 고무장갑을 교회 와서 끼고 자빠졌다고 뭐라 할 줄 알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끝으로 왜 이 설거지 얘기를 하냐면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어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릇이 더러워지면, 그릇에 더러운 게 묻으면 깨끗이 딱딱 쓸어서 빡빡 닦아서 이제 설거지해요. 그럼 그릇이 깨끗해지죠, 당연히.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 인생은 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우리 새끼들 인생, 내 가족들, 내 식구들, 내 뜻대로 내가 설거지한다고 해서 깨끗해지고 관리되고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놈의 새끼가 어디 가서 또 이렇게 더러운 거 묻히고 왔냐고. 부모가 뭐 항상 쫓아다니면서 닦아주고 퐁퐁질 해주고 설거지 해주고 그럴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기 드리는 겁니다. 부모가 개같이 굴러도 결국은 내 자식 못 구원해 주는 거예요. 영혼의 그 더러운 때 내가 닦아줄 수는 없어요. 영혼의 그 더러운 때를 내가 설거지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한테 내 아들, 내 딸, 내 남편과 내 아내, 내 가족, 내 식구 위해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그러니까 사정하고 애원하고 매달려야죠. 하나님 바지가랑이 어떻게든 붙잡아야죠. 왜요? 그 심판, 그 벌을 막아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가족들, 내 새끼를 구원해 줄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설거지 맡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내 자식들의 그 영혼의 더러운 때를 박박 좀 박박 좀 벗겨주시라고 하나님한테 고무장갑 드리고요. 하나님한테 퐁퐁이랑 수세미 드려야 된다고요. 따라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한테 그렇게 우리 집 애들, 우리 새끼들, 남편, 아내, 가족들을 좀 온전히 맡기는 기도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더욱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정합니다. 애원합니다. 우리 가족들, 아들, 딸들 하나님이 든든하게 지켜주시고 그 어떤 악한 사탄 마귀의 영이 얼씬도 못하게 아주 무섭게 씻어주시고 더러운 때 빡빡 벗겨내주시고 설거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책임져 주시옵소서. 주님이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하나님께 이 기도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